아, 저는 코인을 사실상 처음 거래해보는 건데 회선하다가 코인 가니까 왜 그렇게 쉽냐? 내가 말씀드렸던 그런 기법과 그런 캔들들이 다 들어맞던데요? 내 손바닥 안에 있는 그런 기분이랄까. 사실 코인도 준비가 돼 있어요. 지금 삼백만 원 리플을 보유하고 있고요. 아니요, 저 리플 잠깐 단타로 들어온 거니까 대피고 뭐고 그런 얘기도 하지 말아라. 짜증나니까. 야, 잠깐만, 지금 리플 괴떡락하는데 내가 들어갔다 그러는 거냐? 어우, 짜증나 지금. 아니지, 왜 갑자기 방송 켜니까 이지랄이야. 잠깐만, 너무 빠져. 야, 코인 이거 하루 만에 반토막도 나고 그러냐 이거? 어우 씨부레 왜 이래? 마이너스 이십사 퍼센트 실화야? 이게 뭔 상황이죠? 싹 다 그냥 같이 다 조사꾼 해버릴라니까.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저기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좀 오늘 좀 코인에 대해서 좀 한 수 좀 배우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아, 예.
아, 형님이 좀 배우시겠다고 해가지고 제가 섭외를 했습니다. 저번 달에 수익률이 천 퍼센트를 돼가지고.
아, 진짜요?
네.
아, 아 달라 보이시네.
오늘 <laughs> 공손하게 한번 배우시는 게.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저는 코인에 대해서 사실 그냥 얘기만 좀 들었지 직접 해본 건 이번이 처음이거든요. 잘 좀 알려주십시오.
아, 예, 알겠습니다.
일단 형님 배우러 오셨잖아요. 공짜는 없지 않습니까, 배움에.
뭘 하면 되죠?
제가 집이 청소를 안 한 지가 좀 오래돼가지고 분리수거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
아, 꼭 이런 거 해야 됩니까?
네. <laughs> 아니 뭐, 아니 돈으로 주시던가요 그러면.
필요하면 하고요. 돈이요? 아시잖아요.
<laughs> 오늘은 설거지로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궁금한 게 지금 리플 시세가 한번 이렇게 나왔잖아요.
네네. 그쵸.
저는 왜 리플을 샀냐면은 일단 시장에서 거래량이 가장 활성화가 돼 있더라고, 리플이란 종목이.
음,
그리고 일단은 뭐 사람들은 비트코인이 대장이라고 이제 비트를 사라 살 거면 그러는데, 제가 봤을 때는 리플 또한 망하지 않는 코인이 아닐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코인을 잘 하신다니까 뭐 요즘에 이 리플을 보유하는 거에 대해서 괜찮게 생각하시는지.
리플은 지금 보유를 해야 될 게 아니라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단타로 접근해야 되는 자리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아, 단타.
이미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하긴 지금 이제 이게 이백팔십 원에서 올라왔네.
그쵸.
이게 지금 일봉인데 그럼 어디까지 보시죠?
저는 이제 팔백까지 이제 쌍봉 낙타 그림을 보고 있어요.
아, 그걸 또 낙타라 그러나요?
그쵸. 낙타 혹이 두 개잖아요.
회선에서 그걸 검은 고양이라 그러거든요.
아, 검은 고양이.
예, 같은 맥락이죠?
근데 거의 같은 맥락이라고 볼 수 있죠.
어, 그러면은 뭐, 제 선생님은 리플을 가지고 계세요?
아, 저는 당연히 갖고 있죠.
혹시 평단가가 어떻게 되세요?
저 평단가 지금 육백입니다.
육백 원이요?
네네.
나보다 높네? 저는 오백구십 원대인데.
오백구십 원이요?
예, 뭐야? 섭외된 거 맞아?
<laughs> 아, 혹시 잔고 공개 가능하세요?
잔고 공개요?
네.
가능은 하죠.
네.
아, 한번 보여주시죠.
네.
나는 지금 이대로는 나 좀 석연찮아가지고 만약에 깠는데 아니다 그럼 난 좆됐다고 목창해라.
네. <laughs> 보유 자산이 육백육십칠만 원이네요.
네네.
아, 그러면 한 육십만 원으로 육백만 받으신 거예요?
아니요. 사십만 원으로 천만 원을 만들었는데,
아, 그럼 사십으로 천만 원을 만들었다가 칠백을 다시 넣었다?
그쵸.
삼백은 어디 생활비 썼나요?
아, 삼백은 이제 유흥에 썼죠.
결론적으로 그러면 시드가 호두 형이랑 별 차이는 없네요.
어. 아니 뭐 섭외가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아니.
아니, 곧 이게 육억이 될 테니까 그때 잘 기다리십시오.
아, 이걸 육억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까?
아, 저는 당연히 확신하고 있습니다.
아니 일단은 그러면은 믿어볼게요. 일단 그 사십으로 그래 천만 원 만든 것도 저력이 있으니까 만든 거겠죠.
그쵸.
수익률로 봤을 때는 거의 한 이천 퍼센트, 이천오백 퍼센트를 만드신 건데 기간이 얼마나 걸렸어요?
기간 한 달 걸렸습니다.
한 달 만에 이천오백 퍼센트 수익 올렸다고?
네.
뭘로 그렇게 올렸죠 수익을?
거래가 새벽 같은 데는 안 들어가니까 이제 봇을 사용해서 거래량을 올리는 게 있는데, 그걸로 이제 자중 거래를 하니까 그걸 패턴을 이용해서 사십에서 천만 원을 번 거죠.
음. 아, 그럼 지금도 그렇게 해서 벌 수 있겠네?
지금은 막혔어요.
그럼 뭐야, 난 또 뭐 코인 거래 잘한다고.
아니 뭐 딱히 배울 점은 제가 더 잘하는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어, 그러게.
음. 혹시 지금 리플 왜 오르는지는 아세요?
리플이 왜 오르냐?
네네.
비트코인이 오르니까 오르겠죠?
비트가 오른 거에 비해서 리플이 너무 많이 올라왔다 생각 안 하세요?
예. 그러네. 어, 뭔가 의미심장한 말씀이신데 무슨 이유가 따로 있습니까?
네. 이제 십이월 십이일에 리플 스파크라고 일 대일 airdrop을 해주는 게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아, 이걸 가지고 있으면은 뭐 다른 걸 코인을 받는 거예요?
그쵸?
공짜로?
네. 공지사항 보시면 막 나오는데 가지고 있으면 거래소 측에서 지급을 해줍니다.
예. 아, 그래요?
네. 그게 십이월 십이일이고, 그래서 십이월 십이일에 제가 봤을 때는 폭락이 예상되거든요.
아, 그럼 그 전에 나와야겠구나.
네, 그 전에 나오든가.
그 코인을 받고 나오든가.
그쵸. 근데 이제 그 코인이 이제 얼마나 갈지 모르니까 한마디로 이제 도박인 거죠.
음.
근데 이제 입출금을 닫을 수가 있어요. 빗썸에서 만약에 입출금을 닫거나 업비트 쪽에서 입출금을 닫거나 그렇게 해버리면은 빗썸은 오백 원 가고 업비트는 이백 원이고 이렇게 가격 차이가 많이 날 수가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아, 이거 하긴,
그래서 또 어디다 두느냐 그것도 중요하긴 하죠.
어, 하기사 해외 선물 이런 거는 이 씨엠이라는 중앙 제어 시스템이 있는데 코인은 그런 게 없으니까 어, 개별 난방이라서 각자 움직인다 이거구나.
그쵸. 그쵸. 개별 난방. 예, 개별 난방이죠.
예.
예. 혹시 해외 거래소는 알고 있는 데 있으세요?
해외 거래소요?
네네.
어, 비트맥스, 뭐 바이네, 바이낸스인가?
비트맥스.
모르겠어. 나 그, 그렇게 다 해요.
음.
이게 바이낸스인가요?
네네. 지금 이 보고 있는 게 바이낸스고요.
이걸 왜 보여주시는 거죠?
이제 이게 중요한 이유가 바이낸스랑 이제 빗썸 이용하시잖아요. 거기랑 이제 시세 차익이 되게 많이 날 경우가 있어요.
아, 시세 차이가 난다고?
네네.
아, 아까 말씀한 그 개별난방이라서?
네, 빗썸은 만 육천 달러면은 바이낸스가 만 육천오백 달러 이렇게 시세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아, 그러면 시세 그 차이 나면 어떻게 하면 먹죠?
이제 거기다 옮겨서 팔고 다른 코인으로 받는 거죠.
음, 그게 좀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야 되겠네.
네,
빠르게, 손이 빨라야겠네.
그쵸.
어,
그걸 이제 봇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고 직접 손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렇게 해서 돈을 실제로 버셨나요?
네네. 실제로 지금도 이 퍼센트 막 삼 퍼센트 차이 날 때가 있어요.
예.
그렇게 이용해서 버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그건 좀 어떻게 보면 편법이네요.
편법이라기보다는 똑똑한 거죠. 그리고 이게 또 위험성이 있어요. 봇대회라고 해서 무조건 버는 게 아니라,
아, 그 옮기는 그 과정에서 갑자기 또 로스가 나거나.
그쵸. 급락이 발, 예.
일단은 요거에 대해서, 어, 이거는 너나 쓰고 저는 다른 거를 알려주세요.
<laughs> 네. 아, 혹시 코인 정보는 이제 어디서,
아, 저는 이제 최근에 블루밍 비트라고 이제 그 한경티비와 빗썸 콜라보로 만든 어플이 있어요.
네네.
블루밍 비트에 들어가면은 한경의 최신 정보를 뉴스피드 받아볼 수가 있어요. 지금 실전 투자 대회가 열리고 있거든요. 대회에 이제 상위 랭커 있는 그 고수분들의 실시간 포지션이라든가 실시간 매매 내역 그런 거 보면서 좀 많이 좀 연구를 하고 있죠. 제 걸로 만들려고.
음,
블루밍 비트 가입하셨어요?
아, 저는 가입 안 했죠.
얼른 하셔서 그 치킨 받으세요.
네네. 아, 그거 그냥 가입하면 치킨 주는 겁니까? 아, 아, 천등 안에.
천등 안에만 드시면 되는데 지금 가입자가 천 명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참가하면 받는다고 보셔야겠죠.
아,
십일월 잠깐만요. 달력 좀 볼게요, 선생님.
아, 예.
십이월 일일까지 가입을 하셔야 돼요.
아, 십이월 일 일까지 가입하고.
예, 오늘이 이제 이십팔 일이니까 얼른 가입을 하세요. 그래서 저는 이 블루밍 여기서 정보도 많이 얻고 하니까 우리 선생님도 얼른 대회 참가하세요.
아, 네네. 제가 일 등 찍겠습니다.
그것도 그렇고 치킨도 받으셔야죠.
아, 네. 치킨 받아야죠.
치킨 받으면 꼭 인증사진 부탁드릴게요.
아, 네.